이번 주 운세 삼월 이일부터 삼월 팔일까지 쥐띠. 이번 주 쥐띠 태생들은 조직력과 계획이 필요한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목무, 기운의 뱀의 영향으로 모든 분야에서 신중함과 전략이 요구됩니다. 직업, 운. 성급한 결정을 피하고 모든 옵션을 신중히 검토하세요. 여러분의 노력이 인정받을 것입니다. 금전 운. 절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고 예산을 점검하세요. 연애, 운. 대화가 핵심입니다. 공감으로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세요. 행운의 색과 숫자. 회색은 균형을, 숫자 사는 안정성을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정리정돈과 계획 수립에 집중하고 감정 소모를 줄이세요. 인내와 계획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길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소띠 이번 주 소띠 태생들은 안정성과 구조화를 이루는 한 주를 보내게 됩니다. 목무, 기운의 뱀이 여러분의 결단력과 끈기를 더욱 강화해 줄 것입니다. 직업, 운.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집중력을 유지하세요. 금전, 운. 재정을 재정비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세요. 연애, 운. 관계를 돈독히 하려면 유연성과 이해심을 가지세요. 행운의 색과 숫자. 진한 녹색은 재생을, 숫자 육은 조화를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되 새로운 아이디어도 받아들이세요. 끈기와 균형을 유지하면 안정적인 발전이 가능합니다. 호랑이띠. 이번 주는 호랑이띠 태생들에게 도전과 배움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목무. 기운의 뱀이 신중함과 전략적인 사고를 요구합니다. 직업, 운. 충동적인 행동을 피하고 원활한 소통에 집중하세요. 금전, 운. 재정 계획을 세운 후 행동하세요. 위험 요소를 신중히 평가하세요. 연애운. 상대방에게 공간을 주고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세요. 행운의 색과 숫자. 주황색은 활력을, 숫자 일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감정을 조절하고 성급한 결정을 피하세요. 이성적 사고와 감정의 균형을 유지하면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 이번 주 토끼띠 태생들은 자기 성찰과 성장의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목무, 기운의 뱀이 계획과 깊은 사고를 촉진합니다. 직업, 운. 좋은 기회가 찾아오지만 모든 가능성을 신중히 고려하세요. 금전, 운. 보수적인 재정 전략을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연애운. 진실성과 인내로 관계를 강화하세요. 행운의 색과 숫자. 하늘색은 명확성을, 숫자 칠은 지혜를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갖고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세요. 체계적인 계획과 자제력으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용띠 이번 주, 용띠 태생들은 새로운 기회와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목무, 기운의 뱀이 전략적인 발전을 돕습니다. 직업, 운, 리더십을 발휘하고 새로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금전, 운, 재정적으로 운이 따르지만 과소비를 경계하세요. 연애, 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중요합니다. 오해를 피하세요. 행운의 색과 숫자, 금색은 번영을, 숫자 삼은 창의성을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계획적으로 행동하면서도 주도적으로 기회를 잡으세요. 결단력과 지혜를 활용하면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뱀띠. 이번 주 뱀띠 태생들은 목표를 재정비하고 신중하게 계획을 세울 때입니다. 직업, 운. 직감을 믿고 조급함을 버리세요. 금전, 운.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고 절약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연애 운. 성급한 판단을 피하고 상대방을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행운의 색과 숫자. 보라색은 직관을, 숫자 오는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차분함과 지혜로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말띠 이번 주, 말띠 태생들은 활력과 역동성이 필요한 시기를 맞이합니다. 직업, 운. 도전적인 상황이 많지만 이를 극복할 에너지가 충분합니다. 금전, 운. 충동적인 지출을 피하고 예산을 철저히 관리하세요. 연애, 운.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면서 관계를 발전시키세요. 행운의 색과 숫자. 빨간색은 활력을, 숫자 팔은 번영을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자신의 에너지를 전략적으로 활용하세요. 긍정적인 태도로 도전에 맞선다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양띠 양띠 태생들은 이번 주에 우선순위를 재정비하기에 좋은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직업 운. 침착함을 유지하고 과도한 책임을 떠안지 않도록 하세요. 금전 운. 작은 조정이 장기적인 안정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애 운. 애정과 이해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행운의 색과 숫자. 베이지색은 균형을, 숫자 D는 협력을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감정적 건강을 우선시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혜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 태생들은 이번 주에 창의력이 극대화될 것입니다. 직업, 운.
지능을 활용하여 혁신하고 문제를 해결하세요. 금전, 운. 충동적인 지출을 피하고 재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세요. 연애, 운. 즐거운 시간을 보내되 가벼운 약속은 삼가세요. 행운의 색과 숫자. 노란색 등 창의력을, 숫자 바빠오라는 성취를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자신의 능력을 더욱 신뢰하세요. 대담함과 전략을 활용하면 이번 주는 큰 발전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닭띠 닭띠 태생들에게 이번 주는 계획과 집중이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직업, 운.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산만함을 피하세요. 금전, 운. 재정관리를 철저히 하고 불필요한 위험을 피하세요. 연애, 운. 갈등을 피하려면 솔직한 대화가 필수적입니다. 행운의 색과 숫자. 흰색은 명확성을, 숫자, 좋든 조화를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체계적인 조직력이 성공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끈기와 인내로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을 것입니다. 개띠 개띠 태생들은 이번 주에 안정과 성장이 조화를 이루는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직업 운행곤. 지금까지의 성과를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금전, 운. 신중하게 소비하고 과도한 지출을 피하세요. 연애, 운. 감정적인 유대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과 숫자. 갈색은 안정감을, 숫자 의미하는 직관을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자신의 판단을 더욱 믿으세요. 인내가 필요한 시기이지만 큰 보상이 따라올 것입니다. 돼지띠, 이번 주 돼지띠 태생들은 신중한 계획과 자기 성찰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목무, 기운의 뱀이 명확한 사고와 현실적인 접근을 요구합니다. 직업운, 자신의 노력이 인정받겠지만 급격한 변화는 피하세요. 금전, 운. 재정관리를 철저히 하고 무리한 투자는 삼가세요. 연애, 운. 관계가 깊어지는 시기지만 감정적인 기대를 조절하세요. 행운의 색과 숫자. 네이비 블루는 안정성을, 숫자 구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이번 주 추천 활동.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고 실질적인 목표를 설정하세요.